네, 안녕하세요. 발라드 가수 박재업입니다. 제가 러닝머신을 뛰면서 진짜 이 노래 어렵거든요. 제 노래 낮의 별. 근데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노래 주세요. 벌써 빨라지면 안 되는데. 햇살이 밝았던 그 어느 날, 마치 널 닮았던 그날, 좋았어 참 모든 게 다 행복했었던 날, 참 예뻤다 날 바라봐준 미소가 아름다웠던 너와 나의 시간. 사실 너무 그리워 우리가 사랑했던 날, 기억 속에 아직 그대로인데 너라는 기적을 만나. 아니 여기 아닌데. 피어난 하늘에 비춰진 낮의 별 같아서 다시 너를 안아주고만 싶어서, 그저 곁에 두고만 싶어서, 내가 지켜주고 싶었어 나를. 날 지키고 싶다. 아직은 할만해요. 그래 보이죠? 그때가 너무 그리워 우리가 사랑했던 날, 기억 속에 여전히 가득해. 너라는 기적을 만나 아름답게 피어난 하늘에 비춰진 낮의 별 같아서 다시 너를 안아주고만 싶어서, 그저 곁에 두고만 싶어서, 내가 지켜주고 싶었어. 너를 잡을수록 내게서 사라질까봐. 아냐, 아직 이대로 널 보낼 수는 없어. 준비 없이 다가왔던 이별 앞에 무너지던 네가 여전히 나는 널 찾아 우연이라도 널 만나 참아왔던 말들 다 해주고 싶어. 만약에 널 수만 있다면 잠시 곁에 머물 수 있다면 내가 별이 되어 너를 비춰줄게. 혹시 이거 너무 잘하면은 저 다시 부르실까봐 겁나가지고 두 번은 못하겠어요. 고생했습니다.